집돌이 사이퍼 선셋 B 사이트 셋업 세 번째 바로 갈게요. 자, 시작하자마자 카메라를 이 위에다 설치를 해주고 와이어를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감옥, 여기에다가 감옥. 이 셋업은 사실 앞에 말씀드린 와이어랑 좀 섞어서 사용하시면 되게 괜찮아요. 보면은 깨기 너무 어렵죠? 네, 모릅니다 이거. 그래서 저는 좀 중요한 라운드에 섞어서 씁니다. 상대방이 굉장히 당황하거든요. 자, 이 와이어가 이렇게 도 되지만 뭐 조금 더 길게 뺄 수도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쵸? 그래서 상대방이 오다가 걸리면 <laughs> 가만히 소리 듣고 있다가 감옥 올리고 이렇게 쏴서 죽이면 됩니다.
감옥 작동.
그 다음에 빠지고요. 두 번째로도 이런 식으로 가서 똑같이 쏴서 죽이면 되고, 여기서 뭐 확인도 가능하고, 여기서 볼 때도 있어요.
감옥 작동.
여기서 보면은 이쪽에 걸리기 쉽잖아요. 그죠? 여기에다가 사이버 감옥을 설치를 하고
감옥 작동.
이런 식으로 쏴서 잡을 수 있겠죠. 단점은 아시다시피 적이 이제 이 사이로 지나갈 수가 있겠죠. 한 명만 걸려라 그런 느낌인데, 어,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좀 가는 편이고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도 가거든요. 생각보다 자주 걸리진 않습니다. 하지만 한두 번 설치를 해서 한두 명을 죽이면은 적이 들어올 때 굉장히 유의하게 됩니다. 이 앞에 사이퍼 트랩이 없는 경우 이제 여기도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런 이유로 좀 진입을 늦출 수가 있다. 이 영상부터 시작하신 분들도 있겠죠? 카메라 위치가 여기인 게 너무 걸리면 이런 식으로 위에도 가능하고요.
여기야.
그리고 이 야자수에도 가능해요. 여기서 점프를 하면 됩니다. 그쵸? 이 트랩 굉장히 유용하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어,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